안녕하세요, 친구들. Waylohr입니다. 오늘은 Roblox Studio의 Adonis Admin 추가법을 보여드릴게요. Roblox Studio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검색을 누르고 Adonis를 입력해요. 엔터 누르고 Adonis Admin을 선택합니다. 추가해요. 확인 누르세요. 이걸 지우고 여기에 설정이 필요해요. 여기서 관리자 패널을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신을 사용자로 추가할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에 제 아이디나 닉네임을 넣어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로 설정합니다. 이제 닫고 테스트 해봐요. 자, 이제 제가 오너예요. 잘 작동하네요. 이게 돼요. Waylohr였습니다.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